네, 반갑습니다. 네, 신의 한수고요. 오늘 처음 오신 분도 있을 것이고 매번 이 시간대에 오시는 분도 있을 겁니다. 아무래도 다음 주, 예, 그리고 이제 지난주에 이제 우리가 시황 부분을 하면서 다음 주에 있어나, 있어야 될 이런 시황 부분들에 대한 이야기는 우리가 어, 만나서 계속적으로 얘기를 했었죠. 예, 얘기했던 부분인데 음. 꼭 명절 전에 주가가 굉장히 많이 흔들었어요. 예, 흔들고 힘들고 아팠던 부분들. 그래서 어, 지난번에 얘기했다시피 뭐 추석도 그렇고 설날도 그렇고 또 추석도 그렇고 또 설날도 그랬던 부분이에요. 이런 게 자주 있다는 부분들이 나오는데 참 안타까운 거는 우리나라 시장이 해외 시장의 여파로 너무나 관여가 되면서 뒤흔들린다는 거죠. 주가가 유지하기 위해서는 일단은 기본적으로 기업들에 대한 매출이 좋아져야 됩니다. 그래야 투자자들은 그 기업에 대한 관점을 믿고 성장성을 또 믿고 돈을 투자하면서 수급에 대한 역할을 살려나가는 겁니다. 그게 가장 이상적인 부분인데 뭐 기관도 그렇고 외국인도 그렇죠. 그들도 투자자이기 때문에 첫 번째 그 기업들을 볼 때 과연 나는 어디에 포커스를 맞출 것인가에 대한 생각을 합니다. 그게 전부 다 이제 될 수 있는 이제 펀더멘탈이 될 수 있겠죠. 그리고 하나의 기대감. 음. 요즘에 제약주들이 아주 핫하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저 셀트리온부터 어, 사실 셀트리온 이번에 대장주 했던 건 사실입니다. 그런 기대감 부분들이 미국 에프디에이 승인도 받아가면서 어, 주가를 끌어냈던 부분이고요. 그 다음에 시총의 상위 부분에서도 코스닥에 있을 때 상위 부분에서도 자기 역할을 지켜냈다는 거죠. 그게 이제 수급 역할의 부분인데 요즘에 이제 다른 제약들도 이제 주가가 급등이 나오고 있죠. 급등이 나오고 있는 부분인데 어, 중요한 거는 해외 시장의 여파로 우리나라 시장이 굉장히 많이 조정을 받았다는 거예요. 지난주까지. 예. 그리고 어, 다우지수는 어, 우리 설 명절 쉴 때 어, 약 이 거래일 더 많이 했죠. 했던 부분이 이제 반등이 강하게 나왔습니다. 예. 반등이 강하게 나왔고 나스닥 부분도 마찬가지입니다. 거의 전고점 어, 턱선까지 한번 왔던 부분이에요. 그래서 삼분의 이 정도는 회복세가 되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에스앤피 오백도 마찬가지. 그래서 오늘은 이 여파 때문에 우리나라 시장이 아침에 시가가 좀 높게 시작했던 부분이죠. 어제 우리가 시황 부분이 할 때 우리나라도 이번 주에는 이번 주에는 지난주에 조정을 받았던 그러한 역할들에서 반등 파동에 대한 것들, 즉 보상에 대한 것들을 상승으로 이루어진다라고 언급을 드렸습니다.
그게 뭐냐? 예. 지금까지 눌렸던 부분들은 기업이 실적이 악화됐거나 또는 악재로서 어, 뭔가의 기대감을 저버리는 그 형 상태가 아니라 기업의 매출은 꾸준하게 뭐 서프라이즈 부분이나 유지 관점이 잘 되고 있었어요. 잘 되고 있는 부분에서 어, 갑작스럽게 금리 인상, 미국의 금리 인상 얘기 나오면서 시장을 빼버렸죠. 그럼 차익 실현에 대한 매물대가 나오면서 어, 같이 되밀렸던 부분입니다. 근데 기업은 잘하고 있는데 매번 이러한 역할들이 시장 위에는 있다는 것을 꼭 알고 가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오늘은 코스피보다는 어디가 좋세요? 오늘은 소보다, 소보다 가벼운 닭, 예, 가벼운 닭이 아주 더 잘 받치고 있다. 얘는 시가부터 아침부터 날아가서 여-, 유지를 하고 있다는 자체가, 어, 잘하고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오늘 점심을 먹고 오니까, 음, 점심을 먹고 오니까 오전에, 오전에 코스닥 부분들이 외국인이 이만큼 팔백억까지는 사지 못했어요. 예, 사지는 못했던 부분인데 점심 먹고 오니까 아주 그냥 코스닥과, 어, 기관 투자자들도 코스닥 부분들을 양쪽에 쌍끌이 매수를 지금 하고 있죠. 그래서 꾸준하게 매수하고 있더라 라는 것들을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시간대별로 한번 같이 보면은 재밌어요. 외국인들에 대한 매수 주체, 예, 매수체를 본다면은, 어, 이제 이건 코스피 부분이죠. 음, 이걸로 볼까? 코스피 국의 관점에서 오전에는, 오전에는 매수로 조금씩 나왔어요. 쭉쭉쭉. 그러니까 시가에 일조를 했다는 부분이죠. 맞죠? 예, 쭉쭉쭉 나오다가, 어, 쭉쭉 나오다가 뒤에 가서는 점심 먹고 근처에서는 이제 매도로 되다가 또 왔다 갔다 하고 있는 상태가 지금 되고 있고. 시간대별 보면 재밌습니다. 예, 그 다음에 코스닥 한번 볼까요? 코스닥에서는 첫 출발이, 첫 출발이 그렇게 화려하게 나오진 않았어요. 거의, 어, 매도 구간으로 나왔죠. 그러니까 기대를 하지 못하게끔 만들어 놓고 오장 서서히 들어오면서 장중에는, 어, 변화가 이제 오고 있더라. 그래서, 어, 전강 후약보다는, 맞죠? 전약 후강이 더 시장에서는 좋은 관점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현재는 기관하고 외국인 투자자들에 대한 관점의 매수세가 점차적으로 높아지고 있다. 음. 그럼 이 현상이 왜 일어나느냐? 음. 왜 일어날 것 같아요? 어? 코스닥이 좀 더 강해지는 것들은 무엇 때문에 일어날까? 오늘은 닭이 센데 오늘 닭에 좀 강한 이유가 어떤 부분을 좀 들 수 있을까요? 음.
어, 농사꾼이 오셨네. 어서와요. 장기로 과장님 반가워요. 자, 여기 안에 있는 것들은 어, 오후장에 잠이, 잠이 오시는 거예요. 어떻게 된 거예요? 그냥 아무거나 질러. 아무거나 얘기하면은 점수 나가는 겨. 왜 오늘은 코스닥이 좀 더 가벼울까? <laughs> 응? 닭이 안 잡혀, 안 잡혀 먹으려고, 설날에 안 잡혀 먹으려고 아주 좌우로 그냥 푸닥푸닥푸닥푸닥. 아이고 꼬꼬도 꼬꼬꼬꼬 꼬꼬도 꼬꼬꼬 완전히 그냥 살려달라고 이리저리 그냥 막 뛰댕기니까 아주 그냥 잡아먹지를 못하는 거지. 맞죠? <laughs> 아주 꼬꼬대기지 꼬꼬대. 음. 자, 들어보세요. 일단 코스닥에서 가장 무거웠던 놈이 누구예요? 코스닥에서 시총 부분 가장 무거웠던 누구예요? 안락해 하려고? 어, 안락해 하려고. 셀트리온이나 셀트리온. 그렇지. 셀트리온이었던 그 무거웠던 놈이 이, 이게 얼마냐면 신용규모가 얼마냐면요. 한번 볼까요? 셀트리온 한 종목당 한 종목의 신용규모가 사천육백억이에요. 사천육백억. 조만간 일조 가겠어 이러다가. <laughs> 한 종목에 사천육백억이 많죠. 네, 많은 거예요. 근데 이게 어디로 와 있냐? 코스닥에 무겁게 앉아 있다가 저놈이 푸덕푸덕푸덕 날아가서 거래소로 와버렸어. 그러니까 거래소에 뜬금없이 시가총액 부문에서 얻어지고 그 다음에 신용규모도 증가시켜버렸죠. 그러니까 요게 왼수 같은 놈이 저로 넘어간 거예요. 그러니까 가벼워진 거지. 뭐가? 코스닥이 가벼워진 거예요. 코스닥이 가벼워지는 거 가는 거니까 얘가 안 부러지고 딱 견디고 있잖아. 앞뒤가 맞나요? 어. 이해되시면 칠 번. 어, 셀트리온 행복한 부자님 얘기했고, 레드라미님, 에, 삼성 동네 부자님, 바람님. 음. 알텐 답변을 어, 질의에다가 답변을 주신 분들은 플러스 오 점 갑니다. 오 점 예, 받아놓으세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현 시점에서는 코스닥이 가볍게 움직이고 있다라는 것들. 오답도 점수입니다. 왜? 자신감이잖아. 용기잖아요. 용기. 이번 장에 동네 부자님이 용기를 했잖아. 용기. 이 이월 구일 날 아이고 돈 다 쓰고 저는 갑니다 라고 했던 부분들까지. 이날 우리가 무서웠잖아요. 진짜. 어휴, 무서웠던 자리인데 한번 볼까요 이거? 어.
어제도 봤어. 어제, 어제도 한번 봤는데, 음. 우리가 이월 구일 날 바닥 얘기하면서 우리가 캡처를 많이 떴죠. 이거는 우리가 가족들에 대한 이야기로, 어, 저장을 해놓은 자료 부분입니다. 자료 부분들. 그죠? 왜냐면 이제 개인 투자자 중에서 초보 투자자분도 계시고, 또는 오래된 업력을 갖고 있는 또 투자 경력을 갖고 있는 사람도 있을 것이고, 뭐 다 각, 다 대중 없어요. 근데 시장이 이뻐지면 개인 투자자들은 올 수밖에 없어요. 나중에 더 이뻐지면요, 옆집, 윗집, 좌우에 있는 사람들, 주식 투자 안 한다고 얘기했던 사람들 다 오게 돼 있어요. 그 걱정하지 마요. 다 오게 돼 있어. 이번에 설명전에서 주식 얘기하면은 이상한 사람으로 쳐다봤을 거예요, 아마. 야, 지금 전쟁 난다고, 지금 북한 트럼프 아주 그냥, 아주 그냥, 예, 분위기 싸한데 거기서 지금 주식하고 있다고? 폭락하는 듯 하고 있다고 하면서 이상한 눈치 줄 거예요. 예. 나중에 삼천 포인트 가고 더 넘어가 봐요. 투자 그때 왜 안 했냐고 아주 그냥 난리 법고양 칠 거예요. 그럼 그때는 이제 펀드에 대해서도 줄 서가지고 펀드 든다는지 한번 봐봐요. 근데 시간이 좀 걸리겠죠. 최소한 이 년 정도 지나가야 돼요. 이, 삼 년 정도. 그래야 이제 화려한 꽃이 나오는 거지. 그래서 바닥과 고점에 대한 얘기를 하면서, 어, 어제 시장에서 얘기했던 부분이고요. 이번 장에 시장 아픔을 잘 견뎠던, 견뎠던 부분들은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됐을 겁니다. 그리고 이제 성공 투자로 가는 거겠죠. 그렇죠? <laughs> 음, 우리 동네 부자님이 아주 한수한테 좋은 정보를 줍니다. 예. 옆지기의 음, 사생활까지, 예, 솔직하게 얘기해 주셔가지고 아이고 너무나 고마워요. 시장이 요번에 많이 올라갔잖아요. 많이 올라가면서 우리 계좌 많이 올라왔죠? 예, 올라왔던 부분에, 어, 원래에서는 여기 위에서는, 음, 갖고 있는 밭을 좀 팔자. 밭을 팔자! 아, 라고 했던 것들. 그러니까 시장이 이뻐지면 뭐라도 팔아서 주식을 사고 싶은 마음. 그 다음에 주가가 빠지면 주식을 갖고 온 게 너무 두려우니까 팔고 싶은 마음. 이런 것들이 하나의 심리 부분입니다. <laughs> 심리 부분이죠. 예. 그래서 동네 부자님은, 예, 옆에 계시는 분을 아주 사랑스럽게 잘 안아주세요. 예. 아니면 또 삐지시잖아. 그렇죠? 예. 그래도, 어, 시장의 지표를 가르쳐주는 분이니까 꼭 잘 안아주세요. <laughs> 아시겠죠? 예. 사랑해 주시라고. 이해되시면 일 번. 음. 옆에 분이 다 알려주잖아요, 시장을.
이뻐지고 안 이뻐지고를 다 얘기해 줄 수 있는 부분이니까. 그죠? 그러니까 요번에 오히려 어, 주식을 팔자고 했던 그 상황에서 동네 부장님이 아주 그냥 역발상으로 가지고 오늘 씨를 다 뿌리고 갑니다. 라는 이월 구일날 씨 뿌린 것들 오늘 얼마큼 올라왔어요? 최소한의 종목당 오에서 십 퍼센트까지 올라왔을걸? 어때요? 오늘 참여하신 가족분 어때요? 이월 구일 대비 오늘까지 아침 시가까지 치면은 오에서 십 퍼센트까지 나, 나오지 않았나요? 어, 나왔으면 칠 번, 안 나왔어요 팔 번. 만약에 여기서부터도 더 뒤로 갔다면 계좌 잘못된 거예요. 계좌 잘못된 거예요. 요 현재는 이 시간에서는 이 반등파가 나오면서 예, 시장에 대한 것들의 보상 부분들이 좀 진행돼야 돼요. 그래야 이제 시장의 원리로서 가고 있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오늘 종합주가지수 보면은 어, 그 흐름세가 오늘 아침까지 잘 나왔고요. 잘 나왔고, 그래서 우리는 여기서부터 분할 매수 들어갔던 부분들, 오늘은 뭐 한 거 아무것도 없어요. 아침부터 떠나가는데 뭐 매수할 거 없고 그냥 지켜보는 거죠. 그래서 선취매 부분들이 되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렇죠? 선취매 부분들. 그래서 굉장히 힘들었던 부분에서 변화가 될 때가 역시나 어, 수익이 진행된다는 거. 맛있게 끌어올릴 수 있다는 것이 이제 수급의 역할이고 추세에 대한 어, 전환점 부분입니다. 그래서 어, 코스닥도 마찬가지고 코스피도 마찬가지고 현재 긴 추세 부분들에 대한 것들은 진행하고 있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월봉에서도 보면은 이 흐름세도 가고 있는 부분이고요. 그 다음에 좌측편에 있는 돌파도 진행됐던 부분입니다. 얘는 거의 십육 년 만인가요? 이천이 년이니까 십육 년 만이네요. 그 다음에 코스닥 부분들은 약 십 년 만에 다시 또 넘어가는 부분이죠. 그래서 이 추세는 그냥 나오는 게 아니라 돈에 들어온 흐름세가 어, 진행되고 있다라고 본다. 그러면 여기에 맞춰서 나의 투자의 관점은 어떤 것이냐? 지금 현 시점에서 내가 어, 바닥권이라고 생각하는 종목들의 어, 이천십팔 년도 이제 최종 결산 부분이 나오죠. 음. 십칠 년 결산 부분이나 사 분기 실적, 분기 실적이 하나씩 맞춰서 나오는 종목들은, 시장 눌렸던 종목들은 오히려 빨리 나올 수 있으니까 요때 이제 바닥에서 잡아 나가는 거죠. 그래서 지금 해야 될 부분은 뭐냐? 현 시점에서 저평가된 종목들을 꾸준하게 모은다. 그거밖에 없어요. 항상 이런 시점에서 맨날 요로에서는 모았던 부분이니까.
그래서 지금 우리가 해야 될 부분들은 저평가 국면에서 인정받지 못했던 기업들을 모은다. 그리고 그 기업이 인정받을 때까지는 시간 투자를 해서 들고 간다. 그게 가장 좋은 전략 부분입니다. 우리가 시장을 끌어내는 힘도 없고, 맞죠? 그리고 끌려가는 힘에 대한 것들만 이제 있는 부분이니까 항상 돈이 들어온 구간에서만 힘을 강하게 날 때 따라가자. 그게 현 시점에서 해야 된다. 그게 추세다. 그게 바로 하나의 이제 상승 추세를 얘기할 수 있는 거겠죠. 다들 알고 있는 내용이지만은 실질적으로 뒤로 가는 종목에 물려, 많이 물려 있다면 그걸 빨리빨리 교체하는 게 쉽지가 않아요. 어떻게 보면 그게 하나의 결단이거든요. 즉 매도를 해야 될 결단 부분들, 또는 손실을 인정할 수 있는 나의 마음, 이것도 참 어려운 부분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어, 손절에 대한 의미가 어쩔 때는 시장에서는 나쁘게 쓰이지만 어쩔 때는 꼭 해야 될 때가 있어요. 손절 부분들. 손절 부분도 보면은 하나의 전략입니다. 그리고 음, 용기라는 거죠. 손절도 전략의 부분이고 용기를 낼 수 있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또 손절 부분도 실력이죠. 이제 결단력의 부분에 있는 거죠. 근데 인간의 본성에서 이 손절한다는 게 참 쉬운 일은 아니에요. 쉬운 일은 아니지만은 우리가 손절할 이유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어요. 첫 번째는 시장이 굉장히 많이 빠졌다고 해서 도망가는 손절을 안 한다는 거죠. 뭐냐? 내가 기업을 잘못 봤을 때, 성장성이 충분하게 될 줄 알았는데 어, 기업이 시간이 지나가면서 엉뚱한 짓거리를 했을 때, 그때는 어떤 자리가 되었던 간에 그 기업을 손절하는 거예요. 아, 오 퍼센트 빠졌네, 삼 퍼센트 빠졌네 해서 손절하는 게 아니라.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또 어떤 역할이 있느냐면은 뭐가 있을까요? 우리가 손절하는 역할의 이유는 뭐가 있을까? 첫 번째는 내가 기업을 잘못 봤을 때, 요것도 이제 인정하는 거죠. 두 번째는 뭐가 될까요? 어떨 때 또 손절합니까? 지금 어떻게 보면 시장에서 변화될 수 있는 기업들이 나오는 시점이에요. 그렇죠? 나오는 시점. 그러면 기존에 있는 것들을 좀 더 좋은 놈으로 교체하기 위해서, 종목 교체하기 위해서 손절을 단행하는 것도 있을 겁니다.
이 두 가지 이외에는 뭐 크게 뭐 장 빠졌다고 해서 도망가는 것은 아니니까 여러분들의 손절에 대한 기준도 갖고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매수에 대한 기회도 기준도 갖고 있어야 된다는 거. 자, 여기까지 이해되시면 일 번 눌러보겠습니다. 그래서 현 시점에서의 뭐 손절 부분이나 이런 것들은 앞에서 의미가 없는 부분이고요. 맞죠? 그래서 현재는 시장이 진행하는 과정에서에 대한 상승 파동과 하락 파동에 대한 것들은 어느 정도 감내를 하고 가야 된다는 겁니다. 예. 그래서 내가 얼마만큼의 감내할 수 있는 것은 항상 이 비중에 대한 것들로부터 시작이 되는 것들이니까 비중 이길 수 있는 비중을 잘 해서, 그리고 수익을 깔고 가는 습관들을 많이 가지세요. 수익을 깔아놔야 이번 충격 파동도 받아낼 수 있다는 거예요. 물론 좋은 종목이라 한다 하더라도 여기서 사버리면 잠시 내려오는 이 형태에서 두려워버려요. 그러니까 나도 모르게 손절해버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니까 최하 바닥 구간에서 매수하는 것이 중요한 이유가 여기에 있다는 거예요. 좋은 기업 삼성전자도 마찬가지예요. 좋은 기업도 지난번에 이백육십만 원대 이상에서 사신 분들은 여기에서 이, 이거 이 라인을 못 받아내요. 아픔들을. 그 이조정 받고 난 다음에 아이고 너무나 힘들었어요 하신 분들 많았잖아요. 그러니까 좋은 위대한 기업 갖고도 힘들어. 그러니까 위치가 잘못됐다는 거예요. 위치. 그래서 위치 부분들은 우리는 최소한의 유리한 국면에서 바닥 국면을 노리자. 네, 그겁니다. 그런 부분을 보시면 되고, 음. 그 다음에 어, 오늘도 업종 부분들은 어디서 강세냐 라고 한다면은 오늘도 제약 부분이 세죠. 오늘 의약품 부분에서 어, 상승세가 많이 나옵니다. 음. 그래서 많이 나오면서 어, 여러 개 섹터가 많이 나오네요. 오늘은 삼천당 제약. 야, 천당 세 번 가면 아주 그냥, 예, 대박 나오네요. 예. 천당을 세 번 갔다 나와야 돼. 야, 이름 괜찮네요. 삼천당 제약. 지난번에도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까지 아주, 예, 봉우리 잘 나왔는데, 중요한 거는 앞으로의 미래 먹거리예요. 먹거리. 이번 장에는 가치도 중요하지만 가치 플러스 성장성이 있어야 돼요. 그래서 한수가 좋아하는 거는 가치 성장성이 있는 기업이 굉장히 수익을 많이 줍니다. 성장성이 있다는 것은 그만큼의 붙을 수 있는 뭐가 많아요. 뭐가 많죠? 성장성에는.
성장성이 있는 기업들은 안에 뭐가 내포가 되어 있습니까? 뭐가 내포가 되어 내포. 시장에 알려지지 있는, 알려져 있지 않은 뭐가 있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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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요. 안에 들어있는 재료 있잖아요. 재료. 성장성에서는 안에 들어가 있는 재료가 있는 거잖아요. 재료가. 대신에 시장에서 안 알려졌으니까 이게 성장성이 덜 나가는 부분에서 이제 누워있는 자리가 되는 거지. 맞죠? 그래서 이 재료 부분들이 요 안에 들어가 있는 것이 나중에 발표가 되잖아요. 나중에. 요 근래 재료가 가장 강했던 종목이 뭐예요? 음. 어휴, 포맹이라서 죽겠다 아주. 음. 요즘에 성장성의 재료로 가장 강했던 게 뭐예요? 비트코인. 비트코인 관련주 급등 많이 나왔잖아. 특히나 우리기술차 이런 것들. 아이고. 이런 게 숨어있는 재료라고요. 숨어있는. 여러분들은 숨어있는 재료를 찾아야 돼요. 약간의 말에 의해서 재료가 이상하게 들릴 수 있겠지만 숨어있는 성장성들이 이제 하-, 밖으로 나왔을 때 이런 것들이 하나 분출이 나온다고 이제. 음. 맞죠? 네. 그럼 바닥 대비 몇 배가 봐요? 거의 열 배가 그래요. 열 배 이상 나왔네요. 물론 여기까지 끌고 가는 거는 여러분의 몫이겠죠. 그 다음에 치매. 치매도 마찬가지. 고려제약. 고려제약도 치매 관련주로 이제 급등 나왔잖아요. 얘는 치매 관련해서 앞전에는 아무것도 안 나왔냐? 조금씩 나왔어요. 조금씩 나왔어. 나왔지만 좀 나왔다 피리릭 피리릭 다 됐던 부분이지. 이제 뒤에서는 이제 강하게 나오는 거죠. 쭉 하고. 어, 영망원님 어서 와요. 그래서 중요한 거는 그러한 미래 성장성이 있는 기업들을 먼저 선침해라. 그리고 우리가 어제하고 이틀 전에 분석했던 종목, 예, 뭐 환인제약도 했죠? 환인제약. 예. 환인제약도 오늘 괜찮네요. 오늘 환인제약은 여러분들 이만 오천 원 관점에서는 어, 이거는 중장기로 봐야 돼요. 중장기로 보는 관점에서는 좋네요. 그 다음에 부광약품도 어제 했죠? 어제 분석한 종목 중에 부광약품을 한번 같이 봤던 부분이에요. 예, 봤던 어떤 부분이니까 음, 어제 참고해서 부광약품도 뭐 이만 사천 원이면은 아주 좋은 가격이네.
좋습니다. 그래서 앞으로의 제약주 부분들은 어, 미래 먹거리에 대한 것들은 꾸준히 나온다 어, 라는 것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해되시면 칠 번 눌러보겠습니다. 그래서 시황을 좀 더 정리를 한다면 강한 업종에서는 내가 있어야 될 종목들은 반드시 담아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시장의 흔들림에 대한 뉴스나 이런 것들은 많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예전에도 그랬으니까. 근데 중요한 거는 십 년에 대한 넘어가는 과정에서 이 과정들을 어떻게 이해할 것인가. 그럼 이 추세는 어떻게 진행될 것이며 과거에는 그런 아픔은 없었는가. 여기도 엄청나게 아팠잖아요. 이천육 년에 올라가면서도 천칠백 포인트 가면서 와 대단하다라고 했던 부분인데 여기 갔다 부러지는 속도가 굉장히 빨랐어요. 거의 천오백 포인트에서 천이백 포인트 갔으니까 거의 이백 포인트, 삼백 포인트 나, 나갔어요. 이런 것들이. 그때 많이 아프다고요. 그리고 다시 재정 잡고 나왔던 부분이죠. 그래서 추세를 좀 더 믿고, 어, 추세와 가치를 믿어라. 요게 이제 좀 정리를 할 수 있겠습니다. 시장이 그만큼 우리나라가 굉장히 저평가되고 오랫동안 많이 힘들었던 부분입니다. 코스닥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거기에 빛을 발할 수 있는 기업들은 돈을 벌고 있으니 좀 더 믿음을 가지라, 아, 가지시고 이 관점을 좀 이겨나가야 되겠죠. 그래야 그분들에게는 수익에 대한 대가 또는 고통에 대한 대가를 줄 수 있는 거겠죠. 음. 그러니까 거기에 대한 것들은 의심을 하지 마시고, 어, 잘 대응하자. 어. 그렇죠? 네. 그래서 여기까지는 시황을 한번 해놓겠습니다. 음.